<laughs> 다음은 누가 선물 받을 차례지? 작은 아빠에게 할머니가.
오, 기대된다.
여기 있어요, 작은 아빠.
고마워, 블루이. 와, 세계 최고 요리사 감사합니다.
잠깐만, 내가 세계 최고 요리사 같은데?
어우, 둘 다 최고야. 아범이 드리는 어머니 선물이에요.
아빠가 드리는 거래요.
오, 고마워, 아들.
별 말씀을요.
오, 이게 뭘까? 오, 티셔츠잖아. 뭐라고 써 있는 거지? 잠깐만, 돋보기 안경 좀 쓸게. 잠깐만, 돋보기 안경 좀 쓸게. 어우.
이건 뭘까? 와, 의사 가방이잖아. 아, 수영장 야자수 튜브잖아. 이야.
우와, 테니스 공이네.
블루이에게 엄마 아빠가.
와, 진짜 크다. 엄마 아빠 고마워요. 우와, 너무 좋아요. 바틀비라고 불러야겠어요.
마지막 선물이네. 이제 끝.
크리스마스 수영. 블루이 이번 이야기는 크리스마스 수영. 이제 우리 가족 소개를 해줄게, 바틀비. 우리 가족이 된 걸 축하해.
어떻게 요리하는지 진짜 알고 하는 거야?
앞치마 보세요.
작은 아빠, 여기는 바틀비예요.
안녕, 바틀비. 만나서 반가워. 아, 잠깐만, 바틀비. 나 지금 수영장으로 밀려가거든. 음, 에, 그럼 아, 하하하.
여긴 내 사촌 동생 삭스야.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괜찮아, 삭스는 맨날 저렇게 해.
가자, 머핀. 이러다가 늦을 수도 있겠어.
아, 아침 먼저 먹어야 돼요. 내 사촌 동생 머핀이야. 안녕, 바틀비. 미안한데 이제 가봐야 돼서.
배가 곧 출발합니다.
아, 늦었어. 아, 안녕 얘들아. 립스틱, 립스틱. 돌아가야 하잖아.
안내 말씀드립니다. 배가 출발합니다.
아, 안녕 얘들아. 아, 아.
오, 잘 탔어요.
예.